어유, 금모단 아주 잘
어, 음.
너무 예쁘죠?
키웠네. 예, 꽃향기를 따라오다 보니, 아, 왜 나한테 뿌려?
어휴, 이제 <laughs>
<laughs> 자꾸. <laughs> 나한테 물을 주랄 거면 나한테 물을 뿌려. <laughs>
대표님 더워 쑥쑥
뭔가
어유,
자라라고.
뭔가가 있어.
나 더 자라야 돼?
<laughs> 예.
예.
어.
<laughs> 와, 차갑대요.
아니, 나 차가 없다고요. <laughs>
어디, 음,
고만 고만.
물 좀 주시죠.
음,
어.
야, 서출도 이거 꽃 피면 정말 장관이겠어요.
음,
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어휴.
음.
원주에서 지금 난초 보러 오신 거예요? 난초 관리하러?
네네. 네.
그때 동생이 그때 저거 왕건 분촉해서 하나 달라 그랬잖아.
음, 예, 주셔야 돼요.
왜 안 줬어요?
아, 이제 좀 더 키워서 줄 거예요.
주기 싫죠, 솔직히 말해봐요.
아깝긴 하지만, 난 입문시켜줘서 뭐든지 줘야 돼요.
예. 예. 진짜?
달라 한 건 다 줘야 돼요.
응. 감사.
감사하죠.
근데 동생은 안 준다며.
아.
아, 저기, 우리 동생이 주신 게 소담도 있고, 설산도 있고, 많아요.
왜? 예. 어. 그래?
예, 네.
잡남만 줬네요?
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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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비근이 끝내주네.
아, 잠깐만요. 지금 이게 풍명전도 꽃이 이쁘게 컸는데 너무 활짝 폈구나.
예.
네.
향기가 나나요? 향기 맡아보세요.
나요.
나, 어우, 강하다.
오, 낮인데도 나네.
야, 진짜.
그러니까 풍명전이.
예.
예, 여기 되게 강한데.
음.
그러니까 이거 꽃 보고 뿌리 보고 향기 맡고.
네. 향, 네. 일석삼조네.
네. 야, 금모단 잘 키워놓으셨다. 이제 올해 분양 많이 나가도 되겠는데요?
진짜 볼 때마다
그러게.
아니요.
부러워요.
아직은 나갈 때 아니에요.
아직은 나갈 때가 아니야?
<laughs> 네네.
<laughs>
남들 안 팔 때 팔아야지. 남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오, 너무 예쁘고.
다 팔 때 팔면은 값이 떨어져.
아우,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오늘 좀 어떻게 몇 개 팔까요?
아, 뭐, 대표님이 팔라면 팔아야죠.
예? <laughs>
이런. 적기가 최적기라면,
최적기.
최적기.
예.
예.
오, 진짜 꽃처럼 아름답다.
어,
그러게. 진짜 금모단이
진짜
예.
이래서.
네.
요때가 가장 예쁜 것 같아.
맞아요.
아니 이제 여기서
뿌리하고, 이렇게 서반 더 나오는.
응.
한 달 지나서 꽃대가 올라오고 신화 올라올 때가 제일 이뻐요.
예.
음.
정말 본애가 다 드러나네, 난초에.
예.
요즘에는,
사람은 뭐 한 가지 재주를 타고나는데 우리 단미님은 난초 키우는 재주를 타고난 것 같아.
맞아요.
어,
그죠?
식물하고 딱 맞아요.
식물하고
예.
아니, 그냥 난초,
부동산 주식 이런 거 못해. 이런 거 못하고 오로지 난초만 잘해.
<laughs> 예.
오로지.
주식 팔아 땅 사는 바보.
예. 음.
코로나 때 막 주식 팔고 막 이래.
어,
어우, 예.
악재에 팔아 <laughs> 막.
진짜 봐도 봐도 예쁘다.
예.
진짜 저 볼 때마다 뿌듯해요.
지금 자랑해요.
그렇죠.
태명금도 애기 올라왔다. 보청간도 애기 올라왔다.
그리고 전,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에서 두 개, 세 개 촉이 다 올라왔어요.
음. 음.
진짜?
예.
세상에.
이분은 빨리 올라왔어요.
촉이 있네 좀.
전 이렇게 촉이,
음.
아니 이것도 보면 녹채보죠.
예, 예, 예,
녹채, 녹포,
와, 무진데 이렇게
예,
채보.
나온 것 같아.
예. 그 뒤에 보면 촉이, 예, 예.
아니 이거 최상해가 나왔네.
네.
야, 이거는 어떻게 무지로 산 거예요?
그리고
대표님이 해주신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도 그럼 뭐 내 거 지분이 좀 있겠네.
<laughs> 예.
예, 저기
<laughs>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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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예, 새촉이 하나 나오는데 코를 물고 나와요.
음.
이거 지분입니다.
요거 맨 뒤에 요거, 요거,
대표님 지분.
음.
예, 예.
요거, 요거.
신화. 예.
요게 내 지분이에요?
예, 예. <laughs>
오.
참 영광입니다. <laughs> 참 대단한 영광입니다.
<laughs>
잘 키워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이거 사실 때 어떻게 뭘로 사신 거야?
상당히 되죠.
녹채 보로 샀어요.
녹색으로
저거
그래서 하나는
샀는데
샀는데,
나갔어요.
무지로 가는데 이게 보면은 모촉도 지금 무늬가 들어가네요.
음.
예, 이제 들어오더라고요.
네.
아, 근데 이게 최상위가 붙냐? 왔다 갔다 하는구나.
예.
청축
이것도
몇 년 키우신 거예요, 저게?
1년은 넘었고, 음,
2년 차.
2년 차에 원금은 다 뽑았겠네 그럼?
음.
뽑았죠.
뽑았어요?
<laughs> 그래.
그럼 나한테 뽑아. <laughs>
<laughs> 아우, 너무
<laughs>
참 난초가 잘 돼.
예쁘다. 예.
예.
네.
그게 관심이고 사랑인 거예요.
음.
아, 관심이 사랑.
보고 싶어요. 늘 집에 있었어도.
이게
예.
원주에서 고속버스 타고 와요.
진짜?
꼬물꼬물.
그럼 뭐 기차 타고 올 수 없잖아.
예.
기차 없으니까.
예.
차 갖고 오면은 신경 쓰인다고, 예, 예, 고속버스 타고 와서, 아침에
아.
이 식물도 사랑을 줘야 된다고.
왔다가, 네, 맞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얘가 느낀다니까.
음.
느껴요. 자주 볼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제일 교감하는 분 같아요.
그래, 고등식물이잖아.
예, 예.
고등식물.
자, 아시잖아요. 처음 2년간은 잘 안 했잖아요.
음,
난이 싹 무너졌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음.
근데
어신도도 있고.
어신도.
확실히 난초가 난을 고급 난초들을 계속 불러주죠.
예.
네네.
아, 단미님 난실이었습니다.
아, 네.
싱싱합니다. 단미님 아주 건강해졌을 것 같아.
저는 살이 포동포동 쪘어요.
그러니까 난초
<laughs>
얘네들이 단미님의 단만 먹고 크나 봐.
보면 알아.